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홍윤이와 함께 벅스봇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벅스봇의 종류는 이렇게 아홉 가지 종류가 있고요. 이제 팀을 뽑아야 되니까 가위가위보로 합시다. 한 팀, 한 팀은 다섯 개, 한 팀은 네 개로 나눌 겁니다. 자, 다시 자, 가위바위보! 제가 이겼습니다. 저는 이 친구를 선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친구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가 이겼습니다. 저는 이 친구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친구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제가 또 이겼네요. 가위바위보 운이 없으신가요? 저는 무, 저는 무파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 색깔 친구.
가위바위보에 운이 없으신다고 했는데 똑똑히 보여드리죠. 전 이 친구를 가져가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가 이겼네요, 드디어. 저는 이 친구를 가져가겠습니다.
자, 이제 두 종류가 남았는데요. 저는 이 친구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이 판에서 이기는 자가 이 여기에 있는 보라색깔 기라파를 갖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제가 이겼습니다. 제가 기라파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팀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벅스봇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할 친구를 골라주세요. 저는 이 친구를 먼저 선발로 하겠습니다.
저는 이 친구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네요. 자, 한번 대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 제가 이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이 벅스봇 두 개가 서로 이렇게 앞으로 세 번은 굴리고요. 이 세 번을 굴리고 이 위에 있는 경기장 위에 놓고 그러면 벅스봇들이 출발을 할 겁니다. 그 출발해서 서로 맞붙고 만약에 한참 전에 뒤집어지거나 아예 경기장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 그 뒤집거나 나간 이 벅스봇은 탈락입니다.
네, 방금 여러분들 방금 설명 들으셨어? 들으셨죠? 이 친구가 벅스봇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이, 일, 시작! 둘, 셋. 자, 대결했습니다. 자, 시작했습니다. 자, 막상막하, 막상막하. 오, 누가 이기나요? 자, 이렇게 되면 무승부기 때문에 둘 다 탈락합니다.
네.
자, 그 다음 선발해 주십시오.
저는 이 빨간 친구를 고르겠고요.
저는 이 초록 친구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자, 이번에도 무승부가 나나요? 자, 다시 무승부가 나네요. 하지만 부활 코인이 아직 하나 남았습니다. 둘 다 부활 코인이 하나씩 주어지고요. 자, 일단 두 개가 탈락했고요. 저는 부활 찬스 하나 쓰겠습니다.
저도요.
자, 저는 이 친구를 살리고요.
저는 이 친구를 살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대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최약체 생각하는 기라파 친구를 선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강한 친구로 예상되는 이 친구를 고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삼, 이, 일, 시작!
이, 일.
시작했습니다. 자, 누가 이기나요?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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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자가 졌어요. 이런 이변이 일어납니다. 최약체라고 생각했던 기라파가 승리를 거뒀고 제일 센 최강이 패배를 안깁니다. 하지만 부활 코인을 다 썼죠?
아,
이거 어떡하나요?
이럴 거면 차라리 부활코리를 얘한테 쓰지 말고 얘한테 쓸 걸 그랬어요.
자, 기라파가 진출했어요. 자, 기라파는 이 라운드에 진출하고 됩니다.
넵.
지금은 일 라운드고요.
자, 그러면은
자, 일 라운드 네 번째 경기. 저는 무파 친구를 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친구 아까 부활 찬스를 뭐 이상하게 썼던 <laughs> 친구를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활. 자, 자, 시작합니다. 자, 굴리고요. 자, 자, 대결합니다. 자, 장수풍뎅이 대 사슴벌레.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요?
오! 밀어붙여요, 밀어붙여요, 밀어붙여요.
나가면 아웃입니다.
나가! 무파가 탈락합니다. 아, 역시 밀어붙이기 기술. 무파가 탈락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저, 저의 팀은 탈락자 두 명이 나왔고요. 저기는 탈, 저기도 탈락자 두 명이 나왔습니다.
약간 헷갈릴 수 있으니 이 라운드 지출단 여기다 놓읍시다.
네. 기라파 진짜 이렇게 빨간 복스봇과 진출했습니다.
자, 그럼
자, 이제 재대결 다시 하겠습니다. 하지만 일 라운드 패자부활전이 있죠.
자,
그 중에서 한 팀이 올라가는. 아, 두 팀. 자, 한 팀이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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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요, 뛰어요.
자 갑니다.
오, 오, 이거 되나요?
서로 밀어붙입니다.
어, 둘 다 탈락했습니다.
아쉽습니다.
자, 정말 아쉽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자동 진출권으로 자동으로 진출합니다.
자, 그러면
부전승. 자, 이렇게 이 일 라운드에 살아남은 세 개의 벅스봇이 되었습니다.
패자부활전을 할 겁니다.
자, 이제 패자부활전. 여기서 세 팀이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하나씩 이기는 자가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자, 한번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첫 번째 제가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무파를 선택하겠습니다. 파란색.
저는 이 최약체를 고르겠습니다.
최약체라고 하셨는데 이길 수도 있거든요. 이별은 몰라요. 자, 시작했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좋아요. 출발했어요. 오, 강력. 오, 최약. 오, 나가나요? 무파 나갑니다. 무파 나갑니다. 오, 무파 나갔어요. 무파가 나갔어요.
하지만 완전히 다 나가야 됩니다.
둘 다, 이거는 제가 결과를 보겠습니다. 무파가 절반이 나왔기 때문에 탈락.
그럼 이
불자부활정으로 가, 최약체 갈색이 올라가게 됩니다.
최약체
자, 자, 이제 네 팀, 이제 두 팀 남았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페달부활전 두 번째 라운드. 자, 시작했어요.
시작합니다.
오, 와우! 야, 시작부터 엄청난 승부가 나왔습니다. 야, 대단한데요. 승자를 한번 보여주십시오.
자, 이 친구입니다.
야, 대단하네요.
역시 최강자.
자, 올라갑니다. 역시 최강이 떨어졌지만 패자부활전에서 올라갑니다. 자, 이제 단 한 팀이 남았습니다. 이번 판에서 승리한 자가 올라가게 됩니다.
넵.
만약에 진다고, 만약에 무승부라고 해도 대대결을 하고요. 자, 시작합니다. 시작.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자, 오, 오, 와! 이것이 이렇게 됩니다. 지금 벅스봇 고수님이 놀라셨거든요.
예.
결과가 놀랐나요?
네, 얘가 최강자인 줄, 알- 이 주황색이 최강자인 줄 알았는데 역시 최강자랑 최약체는 없네요.
야, 역시 이 떨어졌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은 초반에 세 팀이 떨어지고 여섯 팀이 올라갑니다. 패자부활전 세 팀, 원래 세, 자, 원래 두 팀, 부연승으로 한 팀 올라갑니다. 자, 이제 육 강전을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제 이렇게 세 팀, 이렇게 세 팀, 이렇게 세 팀, 다음 이렇게 세 팀, 이렇게 세 팀이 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저 다시 저는 이 장수풍뎅이, 빨간 장수풍뎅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장수풍뎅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최약체가 엄청난 선방을 했죠. 자, 일 라운드, 자, 시작, 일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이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자, 좋아요. 자, 좋아요, 좋아요. 자, 호동기죠! 오! 졌어요! 이야, 지고 맙니다. 아, 결국에는 올라가게 됩니다.
아쉽네요.
이번에도 두 팀이 떨어지거든요, 이번엔.
자,
자, 패배를 가져갑니다. 아쉽네요.
자 그러면은
자, 이번에 저는 기라파. 이번에 기라파가 나왔습니다. 자, 아까의 그 연승을 했지.
복습을
시작했습니다. 기라파가 출동하죠. 또 기라파가 힘을 낼 수 있을까요? 기라파답니다. 오, 역시 아까는 운이었나요? 오, 하지만 넘어갔는데 이거는 기라파의 패배로 인정하겠습니다. 기라파는 떨어지게 됩니다.
자, 하지만 페달 발전이 한 번 더 있다는 것. 자, 시작합니다. 최강대 중간. 자, 뛰어요, 뛰어요, 뛰어요. 오! 오, 역시나 최강자가 승리를 거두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대단하네요. 이렇게 되면은 패자부활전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제 일단 세 팀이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자, 방금 결과 어땠나요? 소감 한마디.
놀랐습니다.
놀랐나요?
네.
네. 자, 이제 패자부활전. 자, 원. 자, 원, 투, 쓰리 중에서 자, 저랑 가위바위보를 해서 여기 중에서 부전승으로 일단 일 라운드 올라갈 자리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누굴 뽑을 건가요?
저한테 말하는 겁니까?
네.
저는 그래도 얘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라파가 살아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기라파는 일 라운드를 일단 살아남았고요. 이 라, 일 라운드 첫 번째 경기는 자, 됐습니다. 자, 또 다른 이변을 보여줄까요? 갑니다. 자, 시작했어요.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이거 이번 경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오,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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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요.
오, 들립니다, 들립니다!
자, 레전드입니다, 레전드입니다. 자, 예.
어, 그대로 밀고 달려가요!
자, 무승부 되면은 기라파가 부전승인데요. 자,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기라파가 부전승으로 살아났습니다. 야, 부야 기라파가 결국에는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네 팀이 살아남았습니다. 이제 사 강전 정말 모르겠는데요. 아, 대단합니다. 자, 이렇게 두 팀이 됐습니다.
자, 이서준님, 먼저 뭐를 뽑으실 건가요?
자, 저는 얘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연전 얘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과연 최강자가 올라갈지 아니면 중간 보스가 올라갈까요? 자, 달려자.
과연!
오, 야, 오, 나가나요? 오, 오, 와, 레전드! 이변이 생겼습니다. 야, 이변이 나타났습니다. 자, 방금 박수 치셨거든요.
<laughs>
야, 어, 어떻나요, 방금? 와, 저도 놀랐네요.
이게 순식간에 밀고 들어올리는 것까지 완전 완벽했습니다.
아, 기분이 어떻나요? 와, 저는 완벽 너무 좋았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삼, 사위전으로 가는 이 친구. 자, 그 다음 기라파와 최강보스입니다. 자, 시작하죠. 자, 설마 또 기라파가 이긴다면은 정말 이변이 큽니다. 자, 오, 오, 이거 틀려! 오, 오, 레전드! 와, 대박입니다! 오! 자, 야, 기라파가 삼, 사위에서 최강보스 투를 이 위를 상대하게 됐습니다. 자, 역시 올라가네요. 자, 먼저 삼, 사위전을 먼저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자, 이번에 저는 기라파고요, 무조건. 아, 이제 최강보스 이 위입니다. 자, 입니다. 자, 자, 좋아요. 좋아요. 자, 되나요?
과연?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오, 기라파 나가나요? 야!
아,
또 레전드 경기라는 사실이라! 기라파가 동메달을 따냈습니다. 야, 최강보스 이 위가 사 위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벅스봇 대회에서 사 위로 마무리가 되네요. 야, 기라파가 삼 위를 따냈어요. 동메달. 야, 자, 대망의 결승전이죠.
와.
최강보스와 이 빨간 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자, 대망의 결승전 시작됩니다. 자, 시작됩니다. 시작됩니다. 자, 시작했어요. 오! 자, 무조건요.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이건 나간 걸로 판정이. 자, 물론 빨간색도 나갔습니다만은 나갔습니다만 여기가 훨씬 더 많이 나갔는데 빨강이 우승입니다. 야, 대단하죠. 우승. 자, 패배한 소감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패배했어요.
진짜 최약체와 최강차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아, 대단하네요. 자, 우승입니다. 준우승 삼 위, 사 위입니다.
자, 어, 동메달을 차지한 기라파!
그 다음 이 위, 이 위인, 야, 대단합니다. 최강보스가 이 위를 했어요.
자, 이 위를 차지한 최강보스! 자, 그리고 일 위를 차지한 빨간 장수풍뎅이입니다!
자, 한번 박수 줍시다. 아, 우승 소감이 어떻나요?
전 제가 일 등 할 줄은 몰랐어요. 그리고 저 이 위인 녀석을 꺾은 게 정말 실감이 나요.
자, 이, 자, 일 위를 빼앗긴 최강보스님 어떻나요?
저 녀석을 다음에 한번 꺾어보겠습니다.
네, 자, 삼 위를 한 기라파 엄청난 이변을 보여주는데요.
제가 최약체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거는 큰 오산입니다.
오, 좋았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벅스봇 대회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한 번 더 진행해 볼 테니 다음 주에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